빵집 경호. 이것도 뭐예요? 일본의 천황이나 일본의 그 황실 있죠. 영국의 황실도 마찬가지인데 하는 일이 없잖아요, 왕족들이. 그러니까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. 민심 탐방 다녀가지고 그냥 쇼하는 거 아닙니까? 쇼하는 거. 그래서 영국이나 일본에 황실이 있다는 존재만으로 내각제 제도에서의 통합을 유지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 영국 국민이나 일본 국민이 원하는 거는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국민들에게 박수 받을 그런 일 하고 다니면서 이제 통합을 시켜라. 그냥 이미지로만. 이제 그걸 원하는 건데 얘들도 그 짓을 하고 다니는 거야. <laughs> 근데 워낙 무식하니까 아는 게 있어야지. 둘이 빵집 한번 뜨는 순간에 이 동네가 지금 다 마비가 되잖아요. 그래서 또 서민 흉내 내려고 빵 사오, 비서보로 사오라 그래. 비서보고 빵 먹고 싶으면은 비서보로 사오라 그래. 지들이 직접 가가지고 쇼하려다가 지금 이게 어떤 상태냐고. 이걸 누가 원하냔 말이야, 한국에서. 한국의 대통령이 이런 거 하는 거야? 이런 거를 하라고 영국 황실과 일본 황실이 있는 건데 니네들은 황실이 아니라 대통령 영부인인데 왜 이러고 다니냐고 지금. 막말로 니네 이 신분이 뭐냐? 어? 윤석열 신분은 사냥개 아니야, 사냥개. 원래부터 사냥개 역할만 해갖고 검찰에서. 김건희는 무당이잖아. 지가 무당이라며. 사냥개와 무당 주제에 왕족 흉내를 내 니네들이? 국민 세금 가지고? 진중권 이건 또 뭐야? 과잉 경호? 야, 경호법 좀 아냐? 과잉 경호가 아니라 대통령이 뜨면은 경호 이렇게 들어가야 돼. 과잉 경호라고 그러지 말고 나대지 말라 그래야지. 대통령이 뜨면 경호 안 해? 나대지 말라 그래야 되는데 이게 윤석열에 줄 서 있으니까 나중에요. 이것들 이제 욕먹으면요. 이제 경호법을 어기고 경호를 안 하려고 그럴 거야. 왜? 나대긴 나대야 되는데 자꾸 욕먹으니까. 그러면 그게 법률 위반이고. 그러니까 경호를 무조건 해야 돼. 그러면 방법 하나밖에 없어요. 나대지 않는 거밖에. 집에서 빵 주문해서 먹어. 쿠팡에서.